서울 도심에서 가장 가까운 이케아 강동점 직접 다녀왔습니다. 이케아 특유의 실용적인 인테리어 소품부터 가성비 좋은 가구까지 볼거리가 많았습니다. 지점별로 제품이 다르게 구성되어 있어 홈페이지를 통해서 먼저 알아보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. 블루 컬러의 예쁜 디자인 시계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. 저는 필요했던 스쿱, 정리함, 채소 탈수기 세 가지를 구입했습니다. 편의시설로 푸드코트인 스웨디시 레스토랑, 식품을 구입할 수 있는 스웨디시 푸드 마켓, 음료를 즐길 수 있는 스웨디시 카페, 이케아의 시그니처 컬러로 만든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. 특별하고 맛있었어요. 기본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원하시면 스웨디시 비스트로를 이용하세요. 이케아 강동점을 구경하신 후 일본의 이케아로 불리는 니토리, 그리고 다이소, 모던하우스까지 한 곳에서 모두 볼 수 있습니다.